시각장애인 분들의 주요 직종이 안마사입니다. 보이지 않아서 자립생활을 위해서 안마사를 택하신 분들이 상당수이신데요. 이분들은 컴퓨터라든지 모바일의 접근성에서 소외가 되어 우리 강한손이 개발을 하기 위해 큰 마음을 먹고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소셜벤처기업 주식회사 강한손의 김용태 대표입니다.
안마사들이 대부분 소규모 자영업 창업이 많습니다. 시각장애인 안마사 혼자서 고객을 관리하고 예약을 받고 또 이용 기록 같은 거를 남기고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러한 불편한 과정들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솔루션입니다.
예, 우리 안마사랑과 연동한 중계 플랫폼인 국손이라는 제품도 출시 예정인데요. 국손에서 예약 결제한 내역이 안마사랑으로 자동 입력이 되고 고객을 관리하고 의료 차트까지도 활용할 수 있도록 폭넓은 확장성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강한손은 보조공학을 10년 이상 함께한 전문가 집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점자정보 단말기의 신화를 만드는 힘스 인터내셔널 출신의 직원들과 그리고 IP 전문가 집단, 그리고 기술 개발을 하는 소프트웨어, 기획, 마케팅 등 저희 모든 직원들, 식구들은 보조공학 전문가라고 자부합니다.
국손과 안마사랑은 시각장애인 자영업 창업자의 동료입니다. 왜냐하면 국손과 안마사랑이 있어서 시각장애인들은 스스로 고객을 관리하고 서비스를 홍보할 수 있는 수단이 생겼습니다.
강한손의 비전이요. 우리 강한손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할 수 있는 유니버셜 세상에 작은 도움이 되는 것이 우리의 비전입니다.